전기온수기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1.3kW의 강력한 성능으로 빠르고 안정적인 온수 공급이 가능하여 일상생활이나 업소용으로 최적입니다. 안전장치와 과열방지, 이중안전 설계로 안전성을 높였으며 방수 기능과 과전류 보호장치로 사용 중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온도 조절이 정밀하게 가능하여 원하는 온도를 쉽게 맞출 수 있으며 이동이 간편한 형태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고객들은 안전성과 성능, 가성비를 모두 인정하며 작동이 잘 되고 방수가 되는 점에 대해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 포장도 꼼꼼하게 되어 있어 제품의 신뢰도를 높였으며 2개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혜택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으로 빠르고 안전하게 따뜻한 물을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